거의 2000년 동안 주님은 이 때를 위해 주님의 교회가 준비되도록 일하고 계신다. 사탄도 마찬가지로 교회에 두신 하나님의 뜻 하나하나를 속임수에 의해 곁길로 빠지게 하려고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제껏 가장 효과를 나타낸 사탄의 전략 중에 하나는 교회로 하여금 하나님 대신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예배하도록 하는 것이다. 사탄은 성공적으로 교회가 하나님 자신을 예배하는 대신 교회, 성경, 심지어 예배의 의식마저 예배하도록 해왔다. 이제껏 사탄이 가장 효과를 거두어 온 미혹의 하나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안에 계신 주님 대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누구냐에 전념하게 하는 것이다. 이로써 우리는 거룩하신 창조주 대신 피조물인 우리 자신을 예배하는 데 이르게 된 것이다. 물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가를 아는 것은 중요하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안에 계신 그분보다 더 강조되거나 높여져서는 안 된다. 우리의 주의를 빼돌리게 하는 것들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나 우리는 은사를 주시는 분 대신에 은사를 예배해왔다. 교회는 어린 양의 신부로 부르심을 받았다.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귀한 존재다. 그러나 신랑과 함께 있기보다 자기 자신의 아름다움과 인물에 더 사로잡혀 있는 신부를 어떤 신랑이 기뻐할 것인가? 이처럼 자기 중심적인 것은 혐오감을 일으킨다. 성경은 무한한 가치를 지닌 선물이다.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주님에 관한 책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책에 주님을 아는 것이어야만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창조되었으며 참된 예배는 아마도 우리가 인간으로서 알 수 있는 바 이 창조의 목적이 최고로 충족된 상태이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분보다도 우리가 받는 충족의 상태에 더 열중하기가 일쑤였다. 핑계야 어떻든지 간에 우리는 우리의 관심이 가는 대상을 예배하는 것이다. 사탄은 우리의 동기가 이와 같은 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신분에 합한 자가 결코 되지 못할 것을 안다. 우리는 예수님과 그의 영광이 우리의 관심의 초점이 될 때에만 우리를 부르신 뜻에 합한 자가 될 것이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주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며 우리 자신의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니다. 마치 우리 자신의 것이 있기라도 한 양.
이처럼 주님이 누구이신가 대신 우리가 누구인가에 초점을 두게 한 속임수가 이 때를 위해 회복된 진리 중 상당수를 곁길로 나가게 하고 또 극단으로 치닫게 했다. 그러나 이 같은 속임수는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곧 주님의 영광이 임하여 큰 바람 앞에 날리는 연기 자국처럼 이를 날려버릴 것이다. 주님의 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크지만 이는 집이 더 크다는 뜻이 아니다. 더 큰 것은 집을 가득 채운 영광, 주님의 임재하심이다. 성전이 영광으로 찰 때 눈길을 끄는 것은 성전이 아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모든 목표에 진정으로 다다른 이들은 이를 의식조차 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관심은 그들이 이미 얻은 것들이 아니라 그들을 보내신 분을 기쁘게 하는 것일 것이다. 장차 올 것의 충만함 가운데 행하는 신자들은 주님의 성전을 섬기는데 초점을 두지 않고 성전의 주인 되신 주님을 섬기는데 초점을 두게 될 것이다. 교회 사역, 영적 진리들 또는 성경마저도 그들이 우리의 관심의 초점이 될 때 우상이 될 수가 있다. 이기는 자, 곧 부르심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는 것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감으로써 되는 것이다. 그때 모든 훌륭한 은사와 하나님의 소명이 바른 위치에 세워져서 방해 대신에 도움이 될 것이다. 현재 교회에 가득하며 우리의 가르침 중 상당한 부분에 스며들어 있는 자기중심과 자기 경배의 미혹이 힘을 꺾여 부서질 것이다. 주님께서 친히 곧 주님의 성전에 들어오시며 모든 면류관이 주님의 발 앞에 던져질 것이다. 주님의 위임 없이 감히 지도자의 자리에 앉은 이들의 정체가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다. 자기를 낮춘 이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보내질 것이다. 현재 편성되고 있는 이 군대는 일찍이 볼 수 있거나 꿈꿀 수 있던 그 무엇보다도 위대할 것이나 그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 하지 아니하고 지휘하시는 왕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위대한 일을 행하는 이들이 자기 자신의 업적에 별 관심을 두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별로 높게 생각하지 않을 것인데 이는 자신들이 불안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역사하신 분이 누구이시며 또 그가 이미 이룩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이다. 이들이 자신을 재는 저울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이 되실 것이다.
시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의 나라의 영화 앞에 입을 열지 못했던 것과 같이 예수님을 본 이들은 그의 앞에서 훨씬 더 입을 열지 못하게 될 것이다. 주님을 본 이들은 주님이 그러셨듯이 사람들이 자기들을 왕으로 삼거나 어떤 식으로든지 높이려고 할 때 산으로 몸을 피할 것이다. 그들의 권세는 사람으로 말미암지 않고 위로부터 올 것이다. 권세의 위험성. 이 추수기간 동안 인간의 권세와 기관들은 촛밀 녹듯이 녹아 사라질 것이다. 이 같은 일은 이 기간 중 대중이 누군가 권세를 잡을 사람을 찾고 있을 때 하나의 경고로서 닥칠 것이다. 제도적이며 정치적인 수단으로 권력을 구하도록 신자들을 격려하는 교리들이 반포될 것이다. 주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며 그의 나라는 현재 이 세상의 체제를 통하여 오지 않을 것이다. 원수는 이 교리들을 써서 자기 본위와 자기를 높이는 이들을 끌어들일 것이다. 그 같은 속셈을 가진 이들은 이 추수 역사에서 지도자가 될 수 없을 것이다. 주님이 세우실 권세는 주님 자신의 백성들조차 현재 알고 있는 것과 아주 다르다. 우리는 다스리려고 애써서는 안 되며 섬기려고 애써야 한다. 이로써 주님의 권세는 흘러서 화평으로 질서를 세우기 시작할 것이다. 20세기의 교회는 사람들을 지식의 나무의 악쪽에서 변화시키는 데는 아주 익숙하면서도 똑같이 치명적이며 훨씬 더 거짓된 같은 나무의 선 쪽에는 손을 대지 않아왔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심한 악과 심지어 귀신 들린 자들도 예수께 무릎을 꿇었다. 그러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가장 올바르다는 백성들이었다. 인간의 선은 의에 대한 보상으로 드려지며 따라서 십자가에 대한 모독이다. 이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속죄가 우리에게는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는 말이 된다. 인간의 선은 하나님의 눈 앞에서는 더러운 누더기 같으며 지식의 나무의 악쪽보다도 훨씬 더 무서운 복음의 원수가 된다. 지식의 나무의 선에서 받아먹고 있는 이들이야말로 전진하는 교회의 가장 큰 핍박을 불러올 자들이 될 것이다. 지식의 나무가 여는 선의 열매야말로 속이는 것이며 오늘날 드러난 악보다도 더 걸려 넘어지도록 하는 것이다.